제가 큰 구슬에다가 궁을 박아 놓을게요. 네, 나을 것 같아요.
6시.
6시로.
1인들 주의하세요. 나왔고. 딱 30줄이요.
네.
빼고.
사도 11시, 사도 11시.
이건 사도예요.
사도 컷.
나이스.
아직 안 됐네.
안 죽었는데.
와.
죄송, 죄송.
대단해. 가봤어요?
힌드.
체력 관리도 하세요. 가운데 피하고.
제가 한시 거 먹을게요. 아이고, 씨.
근데 노란 것들 또 나와요. 바드 한시.
그리고 제가 11시 먹을게요. 그럼.
A 실리안 맞춘다고 좀 맞았네.
합이 10줄 때 딱 맞춰서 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빨리 돌리는 게 나아서.
네, 그쵸.
장판.
노란 것들 또 나와요. 마지막 구슬.
똥,
똥 치고.
정약.
맞아요.
파랑 빨강.
파랑 이쪽. 파랑 이쪽. 파랑 이쪽.
몰아주죠 빨리.
다섯 줄.
곧 무력 나올 거예요.
1인데요.
이랜드.
아, 이게 맞네.
움직이는 히든들 처음 보네.
얘가 패턴을 진짜 다 존내 안 준다 지금.
천천히 하세요. 무력 나와요 슬슬.
네, 잡았어요.
전부 다.
그 끝나면 무력 바로 나올 거예요.
네. 반.
좀 많아요.
무력.
똥, 똥.
똥 빼시고.
힘 빼고 무력.
빨강 혹시 몇 스택인지 알 수 있을까요?
떴어요.
빨강 6이요.
6이요, 6.
6이요? 확인.
무력.
아, 실수했다.
네, 무력 됐어요.
나이스. 됐고.
1 나왔어요.
검은색 6시요. 검은색 6시.
12시는 그냥
아, 수출 어리석구나.
해시했어요.
12시
부족한데.
9시 무력 지원.
지원이요. 12시
9시, 아, 확인, 확인.
9시 무력.
9시 좀 던져놓고.
9시 클.
12시.
아, 나이스.
12시,
예.
어머.
아, 12시, 9시만 나왔던 거 아니었어요?
어?
12시 있던 분 갑자기 한 분 사라지셨네.
다 깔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네, 가시 있는 것 같아요.
12시가 비나요?
12시 서퍼 둘이서 저걸 못 깨서 지원을 요청했는데 다들 무력이라고 9시만 가시고.
네, 방금.
아.
네, 콜이 9시밖에 없어요. 12시는 아무 말도 없던데.
네, 12시도 무력 아니었어요?
저도 12시 그 무력 구슬 말고 같이 넣는 구슬.
아, 오케이.
그거
12시 서퍼 둘이라서 무조건 한 번 지원 오셔야 돼요.
여기만 모이면 끝나겠네.
저거 구슬 뜨면은.
제가 일단
무조건 오는 게 아니라 이거 말씀을 해주셔야죠. 이거 디코가 이거 콜하려고 하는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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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까볼게요.
제가 9시인데 저는 계속 왜 9시를 지금 콜을 해드리냐면 저는 이제
뭐야? 그래서.
아, 무력을 못 시켜.
북삼이 제가 혼자잖아요. 그래서
네,
네, 계속 그 콜을 드리긴 했는데.
이거 한번
조정해서 가면 되는 거니까.
네네.
끝났어.
아, 그럼 그렇게 하시죠.
끝난 거야.
혼자 있는 자리 먼저 콜을 해주시고, 거기에 컷하고 갈게요.
일단 고정적으로 혼자는 9시잖아요. 왜냐면 3번이 저 건슬님이 내부 들어가시니까.
저도 있었는데
네네.
네.
스킬 쿨이 샷건 쿨이 안 들고 있었어서.
네, 봤어요.
네.
저도. 저도.
방금은 콜 좀 늦어서 그런 거니까.
그냥 이게 콜에도 자기 쪽 옷을 끝내고 가요.
네, 그러니까. 전 12시는 된지 알았어요.
그러면, 그러면 되니까.
그래서 9시만 가고 있었거든요. 9시 깨고 보니까 12시 남아있더라고.
잡았어요.
이야. <laughs> 진짜
어,
뭐지앙이.
빠르신데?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잘.
빨리 빨리 하고 빨리 끝내시죠.
네, 빨리 끝내시죠.
빨리, 아니, 저희가 최대한 빨리 해도 해놔요.
이거 건슬님이 안 되면은 건슬님이 누르시는 걸로 하죠.
깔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깔 수 있어요.
네.
포션 많아요. 몇 개 안 먹어서. 6개 있음.
이거 12시가 안 게 좀 아쉽다.
아, 내 만화! 미친놈.
네, 총을 사용하는데 만화를 사용한다는 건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아, 마나 없어.
공전 시간이라고 하면은 이해가 가겠는데.
잡았다. 자.
되게 세다.
확실히 <laughs>
세긴 세네요.
요, <laughs> 와, 완전 화려하네.
너무 멋있고.
아, 멈춰. 아, 쫄이 너무 많아서 딜감이 너무 된다.
소리 때문에
그 때문에 좀 힘든 것 같은데.
시간은 충분할 것 같은데.
일도 충분한 것 같네요.
피자.
<coughs>
와,
어, 충분히 빼겠구나.
아니, 보스딜보다 쫄딜이 더 아파, 이 미친. 어, 존나 아파. 여러분, 영웅이 될게요. 기다려.
이게 되겠는데?
열심히 하는 중.
저는 안 될 줄 알았는데 진짜 타고 계시네. <laughs>
거의 다 됐어요.
아, 개빡수.
벌써 반
아, 존나 아파, 쫄.
깠는데.
아유, 구슬 너무 아깝다.
이제 곧 양모딜로 들어가실 거 아니야.
한, 한 8줄? 8줄만 빼면 끝날 것 같은데? 아, 나무가.
1라운드 돌아서.
네.
아!
많아봐.
좆됐다.
물약 없다는 소리가 들리네요.
마나가 없어요.
아,
저희가 보스 두 번 죽이고 건슬님이 나오시는 건가? 타이밍이 거의 지금? 이렇게 빨리
그냥 한 번 무력됐죠?
필인 듯?
네.
한 번 잡았어요, 제가.
저희가 한 번 잡고,
네, 한 번밖에 안 잡았어요.
두 번 잡았으면 끝났겠네.
네, 두 번 잡았으면 진짜 끝났겠네. 그러면 아예 만약에 한 번 잡고 좀 딜 아껴놨다가 나오시면,
어, 어. 두 번 잡았으면 벌써 다 깎겠는데요?
뭐 두 번 잡기 직전에 나와서 바로 끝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유지시켜놓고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아, 에스다 아낄걸.
구슬 못 넘겨서 그렇지.
진짜.
우리 데미지 다 먹네.
아니, 쫄이 더 아픔. 포션 최고의 효율을 위한.
이거 최후의 1인이네.
에스도 참.
이거 꼭 잡아야 하는데.
혹시 살아서 다시 보길 바란다?
네?
하트.
잠깐만요. 이제 살기만 하면 깰 것 같거든요?
네.
1위 당해버렸네.
1인드
랜드, 이랜드.
이게 되네.
오지마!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 30초?
이 새끼 찼다.
아이고, 에스더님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
고생하셨습니다.
좀 더 까야 돼.
응? 그게 더 세지 않나요? 아, 여긴 없구나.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아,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버스 타버렸네.
깼다.
아, 감사합니다.
오지네.
감사합니다.
아, 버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나요?
어우, 구슬 이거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한 50%?
일로 와들 하세요. 더보기 하실 분들 하시고, 와, 31%.
30?
오케이.
야,
그냥 가져가세요.
허벌, 허벌 나네, 허벌 나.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재밌네.
고생하셨습니다.
영웅이 되는 거.
<laughs>
이거 그냥 건슬림.
아, 건설님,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건설님 나간 줄 알았어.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버스 달달.
아.